4번 용트림. 모든 말들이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 경주는 1110m 제주의 금요경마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외곽으로 10번 명성스토리, 안쪽 7번 청룡시대, 인코스 1번 태왕후까지 빠른 출발로 10번, 1번, 4번, 7번 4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에는 10번 명성스토리가 나섰습니다. 3세 암말로 5등급 우승을 기록했던 10번 명성스토리, 바깥쪽 4번 용트림과 함께 외곽쪽 7번 청룡시대가 자리했고 10번, 4번, 7번 3마리 말을 앞세우고 인코스 1번 태왕후가 근소하게 4위권, 바깥쪽 9번 참보배가 5위권까지 도약해 나서면서 중위권 안쪽 2번 무림태자와 6번 비상신호가 맞붙었고 그 바로 뒤편 3번, 5번, 8번 3마리가 하위권에 찾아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따라가고 있는 안쪽 10번 명성스토리 반마신차 우세한 가운데 바깥쪽 7번 청룡시대와 인코스 4번 용트림 두 마리가 2, 3위권 포진됐고 인코스 1번 태왕후가 변함없이 4위권에서 10번, 7번, 4번 그들을 1번, 9번, 2번, 6번 순으로 순위 전개됩니다. 선두 10번 명성스토리 바깥쪽에서 치고 나서는 7번 청룡시대와 안쪽에서는 4번 용트림이 근소하게 3위권, 10번, 7번, 4번, 1번, 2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10번 명성스토리의 바깥쪽 4번 용트림, 그 뒤편 7번 청룡시대, 10번, 7번, 4번 그리고 외곽으로 1번 태왕후까지 앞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7번 청룡시대가 근소하게 1마신차 앞선 가운데 2위권 타조 문현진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5세 앞말인 1번 태왕후, 7번, 1번 두 마리 접전입니다. 바깥쪽 1번 태왕후 근소하게 반마신차, 3위권에서는 바깥쪽 2번 무림태자와 6번 비상신호까지 팽팽합니다. 선두는 1번 태왕후, 2위권에 2번, 6번 두 마리 말, 1번, 2번, 6번, 1번, 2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중반 타조 문현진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1번 태왕후가 직선주로에서 앞서 나왔고 바깥쪽 외곽으로 도전을 해봤던 두 마리 말, 강수환 기수의 2번 무림태자와 그리고 6번 비상신호, 2번, 6번 두 마리가 강력하게 2위권 싸움을 벌이면서 바로 1번 태왕후의 뒤를 이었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1분 38초 1의 기록, 1110m 제주의 6경주 경주 장면 다시.